고객이 묻습니다. 미래의 SGI 서울보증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? 우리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더 낮은 비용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더 많은 보증을 제공할 수 있을까? 언제나 고객의 편에 서겠습니다. 고객의 마음을 읽고 함께 경험하며 오늘도 고객에게 배웁니다. 고객이 뭘 원하는지, 고객에게 더 나은 선택이 무엇인지 고객의 편에서 찾겠습니다. 디지털로 새로워지고 더 가까워지겠습니다. 새롭다는 것은 어쩌면 세상에 전혀 없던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새로운 길을 찾는 일. 이제 고객과의 만남은 더 빨라지고 더 쉬워지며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. 파트너십 경영, 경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가치를 찾으려 합니다. 함께 가는 길이 빠른 길은 아닐 수 있지만 혼자 가는 열 걸음보다 열 명이 함께 가는 한 걸음에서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봅니다. SGI 프라이드. 고객 신뢰와 직원 자긍심을 바탕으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좋은 회사를 만들겠습니다. SGI 서울보증 존재 자체만으로 모두의 프라이드가 될 것입니다. 직원 만족이 고객 행복이 되고 고객 행복이 직원 만족으로 돌아오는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겠습니다. SGI 서울보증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. 고객의 편에서 디지털로 소통하며 함께하는 길에서 하나 된 우리는 더욱 단단해집니다.
우리가 시작하면 길이 되고 역사가 됩니다. 글로벌 탑쓰리를 넘어 세계 일류를 향한 힘찬 첫걸음을 내딛습니다. Your best credit partner. SGI 서울보증.